수리논술은 수학GPT. 네, 반갑습니다. 오늘은 2023학년도 성균관대 자연 1 1번 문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성균관대 문제는 문제에서 시키는 대로만 하면 잘 풀리기 때문에 친절한 학교라고 할 수 있는데요. 그래서 굳이 영상을 만들 이유가 사실 없지만 수리논술 입문자분들이나 또 필요하신 분들이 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. 문제는 이제 제시문 4부터 시작을 하는데요. 원점을 중심으로 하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을 C라 한다. 이때 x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에서 정의된 곡선 y는 x 플러스 1의 전체 제곱, 이런 곡선이 있는데 위에 점 P에서의 접선을 L이라 하자. 여기 어딘가에 점 P라는 게 있고, 그리고 여기서 접선을 그었을 때 이거를 L이라고 한답니다. 이 접선을. 또한 점 P를 지나고 X축에 평행한 직선이 원 C와 만나는 두 점 중에서 X좌표가 음수인 점을 A, X좌표가 양수인 점을 B라고 한다고 합니다. 여기가 A고 여기가 B입니다. 그럼 문제 1-1번은 이제 점 P와 직선 L에 대해서 원점 O와 점 P를 연결하는 직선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일 때 직선 L이 원 C와 만나는 두 점을 EF라 한다. L이 원 C와 만나는 점을 E와 F라고 합니다. 이제 EF의 길이의 제곱을 구하고 그 이유를 논하시오 라는 문제입니다. 그러면 지금 직선 OP의 기울기가 마이너스 2분의 1로 주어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P의 좌표를 구할 수가 있게 됩니다. 그러면 이 직선 OP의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 x, 이제 점 P는 y는 2분의 1 x와 y는 x 플러스 1의 제곱의 교점이기 때문에 두 식을 연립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x는 x 플러스 1의 제곱에서 넘기면은 x제곱 더하기 2분의 5x 더하기 1은 0인데, 이게 인수분해가 되기 때문에 그래서 x 플러스 2분의 1 곱하기 x 플러스 2는 0 이죠. 그래서 x는 마이너스 2분의 1 또는 x는 마이너스 2인데 x는 마이너스 2는 안 됩니다. 왜냐면 지금 x의 범위가 마이너스 1부터 0 사이이기 때문에 x는 마이너스 2분의 1이 되고, 따라서 이제 점 P의 좌표는 마이너스 2분의 1, 4분의 1인 걸 알았습니다. 그러면 이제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지금 y는 x 플러스 1의 제곱이라는 곡선에서 y'은 2 곱하기 x 플러스 1이니까 그러면 이제 직선 L은 y는 x 플러스 1의 제곱 위에 점 P에서의 접선이기 때문에 기울기는 직선 L의 기울기는 2 곱하기 지금 마이너스 2분의 1 더하기 1이니까 1이고, 그래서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할 수가 있는데 기울기가 1이니까 x 플러스 2분의 1 더하기 4분의 1 이렇게 해가지고 y는 x 플러스 4분의 3입니다. 그럼 이제 직선 L의 방정식을 구했으니까 이제 이 F의 길이의 제곱 이것만 구하면 되겠는데요. 그러면은 지금 그림을 다시 그려보면은 지금 원과 직선 L을 그렸을 때 만나는 점 두 점의 각각 EF니까 지금 그리고 반지름의 길이가 1이죠. 그랬을 때 이 원점 O에서 직선 L의 수선의 발을 내렸을 때 이 점과 직선 사이의 거리를 구할 수 있으니까 이 EF의 길이도 구할 수가 있겠네요. 그래서 원점에서 직선 L에 내린 수선의 발을 점 G라고 하면은 이 G의 길이랑 FG의 길이는 같고 이게 EF의 길이의 절반이니까 이 G의 길이만 알면 충분하고요. 그래서 지금 D를 알면 되는데, 그래서 직선 L의 방정식이 x-y 더하기 4분의 3은 0 그러니까 OG는 루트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분의 절대값 4분의 3을 해서 4 루트 2분의 3이 나오고, 따라서 피타고라스 정리에 의해서 이 G의 제곱은 5e의 제곱 마이너스 5g의 제곱이니까 1 마이너스 32분의 9를 해서 32분의 23이 나오고, 따라서 EF의 제곱은 4 곱하기 2g의 제곱이니까 8분의 23이 됩니다. 이제 1-2번을 보면은 1-2번 문제는 이 점 P와 직선 L에 대해서 OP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직선 L과 OP가 수직임을 보이고 그 이유를 논하시오 입니다. 그러면 점 P의 좌표를 t, t 플러스 1의 제곱으로 놓겠습니다. 그러면 OP의 제곱은 t의 제곱 더하기 t 플러스 1의 4제곱이 되겠죠. 그래서 이거를 한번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를 t에 대해서 미분하면 2t 더하기 4 곱하기 t 플러스 1의 세제곱입니다.
이게 는 0일 때 최소값이 될 가능성이 있을 텐데, 근데 이거가 0이 될 때 해를 구하는 것은 되게 복잡할 거고 정확하게 이거의 해를 구하라는 문제가 아닙니다. 그래서 일단 모르겠으니까 결론으로부터 역으로 추론을 해보도록 합시다. 그래서 여기부터는 관찰이고 L의 기울기는 2t 플러스 1이고 OP의 기울기는 t분의 t 플러스 1의 제곱이죠. 그래서 지금 L과 OP가 수직이 되면은 이 기울기의 곱이 마이너스 1이다. 제시문 다의 내용이죠. 그래가지고 2 곱하기 t 플러스 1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t 해서 넘겨서 2를 곱하면은 2t 더하기 4t 플러스 1의 세제곱은 0. 위의 식이랑 지금 똑같군요. 그래서 그러면 이제 이 식에서 이는 0이 되는 t가 존재하고 그리고 그때 OP가 최소가 됨을 설명하면 됩니다. 그래서 여기까지가 관찰을 한번 해봤고, 자, 그러면 이제 이 식을 한번 더 미분을 해보면은 2 더하기 12t 플러스 1의 제곱이 되는데, 이거는 항상 0보다 커서 지금 한번 미분한 것은 증가함수가 될 거고, 그리고 지금 t가 마이너스 1일 때는 마이너스 2고 t가 0일 때는 4니까 지금 0이 되는 어떤 t0가 마이너스 1과 0 사이에 존재하게 됩니다. 그리고 t가 t0일 때 OP의 제곱은 최소값을 갖는다. 지금 OP 제곱을 한번 미분한 것의 부호가 음에서 양으로 바뀌기 때문에 이건 최소값이 될 거고, 그러면 이제 아까 관찰했던 내용을 다시 써보면은 t는 t0일 때 L의 기울기는 2 곱하기 t0 더하기 1이고 OP의 기울기는 t0분의 t0 더하기 1의 제곱이기 때문에 두 기울기의 곱은 제곱은 t0분의 2t0 더하기 1의 세제곱인데 이것은 마이너스 1이다. 왜냐하면 2 곱하기 t0 더하기 4t0 더하기 1의 세제곱은 0이기 때문에, 따라서 OP의 길이가 최소가 될 때 직선 L과 OP가 수직이 됩니다. 그래서 1-2번도 했고 1-3번은 지금 이제 A랑 B가 나오는데 PAB, AP의 길이 곱하기 PB의 길이가 최대값을 가질 때 직선 L과 선분 OP가 수직임을 보이고 그 이유를 논하시오 라고 했습니다. 그러면 이것은 1-2번의 연결 문제로 바라볼 수가 있는데요. 왜냐하면 지금 AP 곱하기 PB가 최대값을 가질 때 OP가 최소가 됨을 보이면은 1-2번 문제에 의해서 직선 L과 선분 OP가 수직임을 알 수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1-3번 문제는 AP 곱하기 PB가 최대값을 가질 때 OP의 길이가 최소가 되는 것을 보이라는 문제가 됩니다.
그래서 점 P의 좌표를 똑같이 t, t 플러스 1의 제곱이라고 놓으면은 이제 점 A와 점 B의 좌표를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 A와 B의 y좌표는 점 P의 y좌표와 동일하기 때문에 t 플러스 1의 제곱 이므로 점 A, B의 좌표는 A의 좌표는 마이너스의 루트 1 마이너스 t 플러스 1의 4제곱 콤마 t 플러스 1의 제곱일 거고, B의 좌표는 그냥 플러스 1 마이너스 t 플러스 1의 4제곱 콤마 t 플러스 1의 제곱이 됩니다. 따라서 AP의 길이 곱하기 PB의 길이를 하시면은 이거는 그냥 다 같은 직선 위에 있고 t 플러스 루트 1 마이너스 이거 곱하기 지금 PB의 길이는 루트 1 마이너스 t 플러스 1의 4제곱 마이너스 t 가지고 1 마이너스 t 플러스 1의 4제곱 마이너스 t의 제곱이 되는데, 지금 이게 1 마이너스 OP의 제곱이 되어 가지고 AP 곱하기 PB가 최대값을 가질 때 OP는 최소값을 가집니다. 근데 아까 관찰했던 것처럼 1-2번 문제에 의해서 직선 L과 선분 OP가 수직이 됩니다. 네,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